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차연신입니다. 자, 오늘부터는 부동산의 모든 장단점을 저와 함께 뽀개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와 함께 부동산의 장단점을 같이 뽀개보실 분들만 구독, 좋아요, 뭐 있지? 아, 알람까지 확실하게 꾹꾹꾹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 됐냐? <laughs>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차연신TV의 차연신입니다. 요즘 부동산 시장이 많이 혼란스럽죠? 가격은 크게 오르고 정부 규제는 강화되고 그로 인해 투자의 불확실성이 커지면서 앞으로의 전망에 대해 문의가 많이 늘어나고 있습니다. 폭락한다는 유튜버도 있고 또 어떤 영상은 떡상할 거라는 의견도 있어서 아마도 여러분들은 갈피를 잡을 수가 없을 거예요. 그래서 차연신TV에서는 분석했습니다. 과연 앞으로 부동산 가격은 오를까 떨어질까? 부동산의 가격을 결정하는 요인은 여러 가지가 있는데요. 가장 중요한 것이 수요와 공급입니다. 수요와 공급이 만나는 지점에서 가격이 결정된다는 것이 경제학의 가장 기본적인 원리죠. 이 수요와 공급을 조금 더 나눠서 보게 되면 부동산이 조금 더 자세히 보이기 마련입니다. 먼저 공급에 영향을 주는 요인을 살펴보죠. 도심의 재건축이라든가 공공주택의 공급 등 새로운 주택을 공급하는 정책은 공급에 영향을 주게 됩니다. 그런데 이 공급이 조금 애매합니다. 가령 아파트를 짓는다고 해봅시다. 먼저 대상이 되는 토지를 구하고 현재 구조물들을 철거하고 그리고 나서 새로 건물을 올리고 입주하는 데까지 최소 2, 3년 이상의 시간이 소요됩니다. 즉 현재 공급이 부족해서 공급량을 늘리더라도 수년의 시간이 흘러야지만 가격에 영향을 미치게 된단 말이죠. 조금 예측이 어렵죠. 그래서 살펴볼 것이 그 이전 해의 인허가 통계입니다. 2015년에서 2017년까지의 3년 평균 인허가 신청 건수는 수도권 기준으로 약 3만 5천 호 정도 되었습니다. 그런데 2017년과 2018년의 물량이 확 줄어든 것을 볼 수 있습니다. 특히 민간 분양 물량이 확 줄어들었기 때문에 당분간 공급 부족에 따른 가격 상승 요인은 남아 있겠습니다.
그러면 2019년의 공급 물량은 어떨까요? 자, 공급 물량은 크게 두 가지로 볼 수 있습니다. 먼저 시장에 나와 있는 매물, 그리고 신규로 공급되는 물량입니다. 시장에는 아파트 가격이 내려가는 추세일 때에 급매물이 나오게 되고 오르게 되는 추세일 때에 매물이 소진됩니다. 혹은 주인들이 다시 들이기도 하죠. 우선 이러한 매도 물량은 양도세 강화와 임대사업자 확대, 저금리 상황으로 지속적으로 증가할 수 없습니다. 보유세 부담이 커질 수는 있지만 앞으로 공급 부족에 대한 말이 나오다 보니 급매물이 점차 사라지고 있습니다. 올해 초부터 계속 쌓여가던 미분양 아파트도 7월 이후로는 줄어드는 것도 볼 수 있습니다. 급매물과 미분양 물량이 소진된다는 것은 기존의 매물에 대한 가격 상승 요인으로 작용하게 됩니다. 신축 공급의 부족과 더불어 근래 아파트 가격의 상승의 원인을 찾아볼 수 있겠는데요. 내년까지는 13,000세대가 입주할 예정입니다. 실제 신규 아파트 공급 물량은 2018년에 39,802세대, 2019년에는 42,494세대, 2020년에는 43,819세대로 적지 않은 수량입니다. 그러나 현재 인허가 신청 물량이 적기 때문에 2021년 이후의 공급이 줄어들 것으로 예상할 수 있는 것이죠. 처음에도 말씀드렸지만 주택의 공급은 시차가 발생하기 때문에 향후 공급이 줄어들 것에 대한 우려는 현재의 주택 수요에도 영향을 미치게 됩니다. 즉, 실제 공급이 줄어들지 않더라도 현재는 주택의 공급이 줄어들 것을 예상하고 주택 구입을 서두른다는 뜻이 되겠죠. 그러면 수요에 영향을 주는 측면을 살펴볼까요? 많은 가격 결정 요인이 이 수요와 영향이 있다고 볼 수 있는데요. 바로 인구의 증가, 부동산 정책, 이자율 변화, 시중의 유동자금, 소득의 변화, 그리고 측정이 어려운 투자 심리 등이 있습니다. 이 지표들의 변화를 보면 앞으로 부동산 가격 변화의 예측이 가능합니다. 신이 아닌 이상 정확한 예측은 할 수 없지만 보시는 바와 같이 부동산 가격도 주기적인 변화가 있기 때문에 추이만으로도 어느 정도 가격 변화를 예측할 수 있다는 것이죠. 서울시 아파트 가격 지수를 보게 되면 2018년 고점을 찍고 다시 하락하다가 다시 상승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과연 2018년 11월이 고점이 될지 아니면 다시 최고점을 찍게 될지는 더 지켜봐야 하겠죠.
언론에는 벌써 최고점을 경신했다는 소리도 들리기는 하는데 가격을 호도하기 위한 특수 케이스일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조금은 신중할 필요가 있습니다. 반면 전세 가격은 큰 폭으로 하락한 이후 조금씩 상승하고 있습니다. 아파트 가격의 상승에 따른 추가 상승으로 보여지는 부분이며 실수요자로 보여지는 전세 세입자들이 아파트 구매에 뛰어들지 않았나 싶습니다. 서울 강남 지역의 전세 가격 중위 평균은 4억 7천만 원 선으로 2019년 1월 대비 큰 변화가 보이지 않습니다. 반면 매매가 평균은 11억 4천만 원 선에서 12억 원으로 2019년 1월 대비 7%포인트가량 상승했습니다. 매매가와 전세가의 차이가 벌어진 것이죠. 이러한 추세 분석은 앞으로의 아파트 매매 가격의 상승에 힘을 실어줍니다. 자, 그렇다면 현재 시점에서의 수요에 영향을 주는 요인들을 하나하나씩 분석을 해봅시다. 인구가 증가된다면 부동산 가격은 상승되겠죠? 그런데 어떤 인구가 증가하는가를 살펴봐야 합니다. 먼저 우리나라의 인구는 2020년을 기준으로 감소세로 돌아간다고 예측하고 있습니다. 현재 서울에 집을 사는데 평범한 월급쟁이가 16년 걸린다고 하니 30세에 직장 생활을 시작한 사람이라면 40, 50대에 집을 살 것이라고 보여지겠네요. 그런데 우리나라는 어떻죠? 앞으로 초고령화 사회에 진입할 것이라고 하고 있습니다. 집을 살 사람보다는 팔아야 할 사람이 늘어날 확률이 높다는 것이죠. 물론 지금 현재는 아니고 앞으로의 가능성입니다. 인구 변화의 흐름상 수요는 줄어들 것이다. 이것이 첫 번째 분석이 되겠네요. 우리나라 전체의 이야기로는 맞지만 반면에 수도권은 어떨까요? 통계청의 조사 결과에 따르면 수도권에 집중화는 점차 심화되어 2019년에는 전체 인구 비중의 50%가 되었습니다. 만약 현 상태가 유지된다면 수도권의 과밀화는 점차 심해져서 2030년에는 51%에 도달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즉 지방의 수요는 감소하지만 수도권, 특히 서울의 예비 수요는 증가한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러더라도 인구 하락과 초고령화라는 대세를 피하기는 쉽지 않겠지만 인구 구조 변화에 의한 수도권 아파트값 폭락의 근거로는 부족한 느낌이죠. 다음으로는 부동산 정책을 살펴보겠습니다. 지금 정부의 정책을 한마디로 표현한다면 규제 정책입니다.
수요를 억제해서 부동산의 가격을 잡겠다는 의지의 표현이죠. 점점 강도가 센 정책들이 나오고 있는데요. 일단 핵심적인 내용이 바로 대출의 규제입니다. 이번 10일 정책을 통해서 규제 지역 내에서 주택 매매업자에게도 LTV 40%를 적용한다고 발표했습니다. 아파트 매매 시마다 볼 수 있었던 중도금 무이자, 잔금 무이자라는 화끈한 문구도 보기 어려워지지 않을까요? LTV, DTI, DSR 등 대출을 계속 옥죄고 있습니다. 정부의 정책을 보더라도 수요가 감소할 것이다. 예측을 해볼 수가 있겠네요. 다음으로는 소득의 변화를 살펴보겠습니다. 수치를 들여다볼 것도 없이 사상 최악의 불경기라는 소리를 쉽게 들을 수가 있죠. 미중 무역 전쟁으로 인한 불황에다가 디플레이션이 우려되는 물가 하락 등 안 좋은 소식만 들려옵니다. 전체 소득이 감소됨에 따라 부동산에 대한 수요도 줄어들 것이다. 이것 또한 쉽게 예측이 가능합니다. 소득이 감소되는데 어떻게 부동산 가격을 받쳐주겠어요? 벌써 세 가지를 살펴봤는데 가격이 내려갈 일만 남았네요. 그러면 가격이 내려가겠네 라고 쉽게 판단해 버릴 수도 있겠습니다만 얼마 전 한국은행에서 금리 인하를 단행했습니다. 미국발 금리 인하로 인한 연쇄 효과이기도 하고 기업이 힘들어하니까 경기 회복을 위한 금리 인하이기도 합니다. 쉽게 생각했을 때 금리가 인하되면 시중에 유동이 풍부해지기 때문에 부동산 가격이 오르지 않을까 생각되지만 금리 상승기에 부동산 가격이 더욱 상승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특히 이번 금리 인하의 경우 어차피 대출 규제로 다주택자가 효과를 볼 수 없기 때문에 부동산 가격의 변화에는 크게 영향을 미치지 못한다고 보여집니다. 이렇게 지금까지는 부동산의 수요가 줄어들 수 있는 요인을 살펴보았는데 이 정도 상황이면 단연코 앞으로 가격이 하락할 것입니다. 허리띠 바짝 매고 따라오세요 라고 말할 수 있겠지만 글쎄요. 올해 4분기부터 연말까지 공공주택지구의 토지 보상이 시작돼 수도권에서만 7조 원에 달하는 토지 보상금이 풀리게 됩니다. 내년에는 사상 최대 규모인 45조 원에 달하는 보상이 집행됩니다. 물론 정부에서는 시중의 유동성이 급격히 확대될 우려를 감안하여 토지로 보상하는 대토나 리츠 등으로 보상하는 등 전액 현금으로 지급하지는 않겠다는 예정입니다. 그로 인해 예상외로 현금은 적을 수도 있다고 하는데요. 그렇더라도 적지 않은 자금이다 보니 시장이 들썩이지 않을까 우려하고 있습니다.
예전 노무현 정권 때도 지방의 토지 보상금이 서울의 아파트 값을 밀려 올렸듯이 이번에도 글쎄요. 우리나라에서는 최고의 안전자산으로 꼽히는 곳이 강남 아파트입니다. 그 다음이 마용성 정도 되지 않을까 싶은데요. 어쨌든 경기도 불안하고 증시도 별 재미를 못 보고 있는 상황에 풀리는 45조라는 큰 돈은 부동산 가격에 큰 상승 요인으로 될 것으로 보여집니다. 한번 생각해 보세요. 여러분이라면 어디다가 투자하실 것 같으세요? 이러니 사람들의 투자 심리가 부동산에 대한 기대 심리로 나타나고 있습니다. 지난 1분기에 소비자 심리지수는 91이었는데 현재는 119로 상승 곡선을 그리고 있습니다. 이런 상황이다 보면 집 없는 사람들 사이에서는 지금이라도 기회를 놓치면 내 집 마련의 꿈을 접어야 하는 불안감, 공포가 휘감고 있습니다. 이러한 비이성적인 투자 심리로 인해 그래프에서 보시는 것처럼 올해 7, 8월을 기점으로 상승 곡선을 그리고 있습니다. 하지만 전반적으로 2015년 이후로 고점이 점점 낮아지는 지속적인 하향 곡선을 그리고 있네요. 부동산 투자처를 조금 더 쪼개서 보면 주거용은 아파트, 다세대, 단독, 상업용은 오피스, 상가로 나눌 수가 있는데 매매세의 증가를 보면 주거용의 경우 전반적으로 매매세가 상승하고 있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대체 투자처였던 상업용 부동산이 공실률과 임대료의 상승률 정체로 인해 수익성이 악화되면서 다시 안전자산인 아파트로 자금이 집중되는 듯합니다. 또한 아파트의 상승이 실수요자에 의한 상승이다 보니 단독이나 다세대의 매매량도 조금씩 증가되고 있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아파트뿐만 아니라 전반적인 주택의 거래량이 1분기 대비 상승함에 따라 가격이 저점을 찍은 것이 아닌가 보여집니다. 이처럼 수요가 증가할 것으로 예상되는 요인은 시중에 흘러나올 것으로 보이는 유동자금과 오를 것으로 기대 심리에 기인한 것이기 때문에 조금 불확실성이 확대된 상황입니다. 투자 심리라는 것이 어떤 요인에 의해 꺾이기도 합니다. 2018년 9월에 발표된 부동산 정책 이후의 매매량을 보시면 급격한 하락을 보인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 이후에 다시 조금씩 상승해서 현재에 이르렀는데요. 지금의 투자 심리도 2018년 고점 근처까지 해서 꺾이지 않을까 예상해 봅니다.
현재까지 보게 되면 상승 요인은 첫째, 공급의 감소, 둘째, 유동성 확대, 셋째, 투자 심리로 볼 수가 있고, 하락 요인은 인구 구조의 변화, 불경기, 정부의 대출 규제입니다. 상승 요인이 하락 요인보다 시장에 미치는 영향이 크기 때문에 단기적인 상승성이 이어질 것으로 예상해 봅니다만 장기적으로는 지속적인 상승은 어렵지 않을까 생각되는데요. 부동산의 가격 예측을 위해서 벌집 모형이라는 것을 사용합니다. 자, 이 그래프를 보시게 되면 부동산의 가격은 상승하지만 거래량은 감소하는 시기인 이 국면, 또는 부동산의 가격은 상승하지만 거래량은 증가되는 시기인 1국면에 현재가 위치하고 있습니다. 어느 쪽을 보더라도 일시적인 상승기는 있지만 지속적인 상승기는 존재하지 않습니다. 조정기나 침체기를 반드시 올 것입니다. 앞에서 설명드린 것처럼 장기적 관점에서 수요는 감소할 것으로 보입니다. 그러나 시장 유동자금과 심리적 단기적인 수요 상승 요인이 있고 곳곳의 개발 호재로 풍부하기 때문에 안전자산이나 호재가 있는 지역 위주의 선별적인 투자를 하신다면 성공적인 투자를 하실 수 있을 것입니다. 그렇다면 어느 지역에 투자해야 할까요? 앞으로 차연신TV에서는 여러분들에게 투자 유망 지역을 알려드릴까 합니다. 확실하게 통계와 데이터를 분석해서 확실하게 투자 유망처를 여러분들에게 본 채널을 통해서 알려드릴 예정입니다. 계속해서 차연신TV의 본 채널을 보신다면 성공하는 부동산 투자를 하실 수 있을 것입니다. 자, 오늘의 영상 여기서 마치겠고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해 주시고 다음 영상 또한 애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